와, 뭐야 여기?
어, 뭐야 여기 좋네?
야, 주인님이 그 해외에 가지고 있는 그 주택인가 봐. 아, 저택인가 봐.
아. <laughs> 그래?
야.
근데 대적대보다는 조금
아, 우리
아쉽긴 한데 그 처음에 해외 출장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준비 잘 됐지?
그 준비를 확실하게 해왔지.
어, 뭐 간식도
좀 더 스페셜하게 준비를 해봤어.
어,
야, 해외 첫 출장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하자.
<laughs>
<laughs> 왜?
아니, 그 이젤을 다 들고 오지 못해가지고 해외 출장용으로 하나 가져왔어.
<laughs> 뭐야, 미니 사이즈야?
어, 우리 큰 이젤이 예, 비행기 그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작은 친구로 준비를 해봤어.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그지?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면 돼.
아, 이거 그림 이렇게 두는 거야?
음.
어, 귀엽다.
<laughs> 이게 또 해외 출장용이어서 귀여워.
뭐. 맞아. 어. 오늘 동료님 아가씨 누가 오실지 아직 모르겠지만 아주 궁금하네요. 그럼 바로
시그니처 한번 가보자.
가보자고.
아, 오랜만이다 이거. <laughs> 나츠카시 열어볼게.
나즈카시하네요. 응.
오, 딱딱해. 어?
어?
유, 유하.
유하.
일본어랑 한글로 써져 있어.
그 이름 아닌가?
어, 이 친구가 유하인 것 같은데, 이건 축구공인가?
근데 공주님인데.
아, 공주님이구나. 원피스 입고 계시네. 뒤에 이 노란색은 날개? 천사가 되고 싶다는 건가?
그게 고민일까?
일 수도 있지. <laughs> 이거는 꽃인 것 같고, 꽃을 키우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은 건가?
알았어. 꽃이. 아, 잘 안 거들어.
그러니까 물을 계속 주는데도 그런 고민일 수도 있고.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럼 고민이 뭘까? 아, 궁금하니까 일단 빨리 불러보자. 이거는 그러면은 <laughs> 여기 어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구나. 귀엽다. 오케이.
그러면 한번 불러볼까? 한국어랑 일본어 둘 다 불러보자.
오케이. 어떻게 할래?
들어오세요 아가씨. 入ってきてください。
하이, 하이테크 아.
どうぞ。
<laughs>
入ってきてください。
하이테크 아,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入ってきてください。
Let's go. 와, 환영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 앉으면 돼요.
와, 아가씨 있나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오! 이름이
유하.
유하.
몇 살이에요?
이름은 유하고
여섯 살.
여섯 살. 환영해요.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coughs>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해외 출장 처음이라서 좀 긴장을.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니코 집사예요. 네, 저는 스물두 살이에요.
의주라고 하고요. 저도 스물두 살이에요. 예!
예!
그럼 유하는 일본어랑 한국어 둘 다 할 줄 알아요?
네.
오, 어떤 게 더 편해요?
어, 학교.
그럼 오늘 한국어로 이야기할까요?
어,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우리도 <laughs> 많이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맛있는 간식 먹으면서 얘기할까?
골아볼까?
좋아.
좋아.
<laughs> 야, 뭐 먹을래? 야, 뽀또 좋아해? 그럼 뽀, 뽀또 좋아해요.
더 좋아요.
그럼 이거 먹을까?
응. 이거 먹을 거예요.
음료는 오렌지 주스 어때요?
오렌지 주스 돼요.
어,
오.
혀가 왜 이렇게 많나? <laughs>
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유아?
붕어빵.
붕어빵. 자, 하나. 그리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너 뭐, 마, 뭐 마실래?
사과 주스 먹겠습니다.
어, 그러면 유하님 앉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자, 짠. 예.
짠.
예. <laughs>
예. 너무 좋다.
음.
날씨도 좋고. <laughs> 미안해요. <laughs> 그럼 바로 그림부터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거 유아가 그린 거죠?
네.
어떤 그림이에요, 이거는?
유하가 한글 그리고 싶어서 그렸어요.
어, 한글.
어,
한글을 더 공부하고 싶은 거예요?
네.
고민이? 오.
어, 나랑 똑같네.
<laughs> 그럼 같이 공부를 합시다.
<laughs> 나도. <laughs> 어.
왜 한글 더 공부하고 싶어요? 음.
친구의 초대장 할 수 있으니까요.
어, 친구한테 초대장 쓸 수 있으니까.
오,
편지하면 기뻐하니까요.
어,
어, 어디에 초대하고 싶은 거예요, 친구를?
세일하장.
세이라짱. 그러면 세이라짱한테 뭐라고 편, 편지 쓸 거예요?
같이 놀고 싶으니까.
세이라짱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써주면?
그니까.
그럼 우리 같이 세이라짱한테 초대장 한번 써볼까?
네.
좋아요.
어, 초대장 보통 직접으로 쓰는 건가?
응.
와, 되게 신기하네.
<laughs> 그럼 우리 같이 공부해서 초대장 한번 같이 써보자.
좋아.
막내 집사! <laughs>
어, 감사합니다.
오, 아, 또 우리 막내 집사가 또 준비성이 철저해가지고.
어, 너무 귀엽다. 무슨 색깔 좋아요?
핑크색.
오!
핑크색.
너 나랑 똑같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빨간색인데요?
핑크색이잖아.
<laughs>
이거 핑크색 아니에요? 핑크색 아니에요?
어디에 물어보는 거야?
핑크색 맞는데?
그래?
응?
그렇구나.
이게, 이게 핑크색 아니에요? 이게 핑크색 아니에요?
맞아, 이게 핑크색이잖아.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그 유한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지금 무슨 색깔로?
하늘색 좋아요.
보라색.
보라색.
오케이.
야.
좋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알려주세요.
응, 유아 이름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오, 그럼 이것도 유아가 쓴 거야?
오.
응.
오, 그러면 먼저 유아 이름을 써볼까?
네.
좋아. 유아가 이 핑크색으로, 아, 보라색으로 쓸까?
가.
아, 이거? <laughs> 좋아. 여기다가 유아 이름을 써볼게. 한글로도 써볼까?
네.
좋아. 유, 오, 하.
오.
오, 잘 쓴다.
선생님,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 아, 유. 이거 너무 잘 썼고, 짝대기? 친구가 이 동그라미 위에 가면은 하가 이렇게. 유하.
유하.
네.
뭐 한번 같이 연습해볼까요?
네.
이렇게 한번 써볼까?
나도 연습해야겠다.
그래, 우리 니코도 한번 써볼까?
하.
동그라미가 모자를 쓴 거야.
오.
오, 와, 너무 잘 썼는데?
어, 너무, 어, 너무 잘 썼다.
유하, 세이라짱한테 무슨 말 하고 싶어요?
같이 놀, 놀고 싶어요.
어, 같이 놀고 싶어요.
어.
세이라짱, 같이 놀자. 한번 써볼게요.
같이 놀자. 오.
오, 여기다가 한번 써볼까? 세, 어, 짝대기.
오.
또 밑으로 쭉 동그라미.
오! 너무 잘 쓰는데? 오!
오.
세이라짱까지 썼어. 같이 놀자. 이렇게 써볼까?
네.
<laughs>
아,
가.
요거 조금 어렵다.
밑에서
집사람 같이 써볼까?
네.
좋아.
옆으로, 밑으로, 다시 옆으로.
밑으로. 예.
우와, 놀.
마지막.
썼다. 마지막. 요거.
아, 마지막. 이, 에.
야, 너무 잘 쓰는데?
너무 잘 썼어요.
세이라짱한테 쓴 편지 한번 보여줘도 돼?
네.
좋아요. 자, <laughs> 어, 유하가 세이라짱한테 쓴 편지예요.
<laughs>
이렇게 유하 이름도 있고 세이라짱 같이 놀자
네, 자.
이렇게 썼습니다. <gasps> 이거 너무 잘 쓰는데?
마음 다 담아서 이걸 쓰는 편지라 세라짱 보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세이라짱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예, 최고.
에이.
<laughs>
어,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좀, 좀 쉴까?
그니까 먹어 먹어. <laughs>
어. 우리 유하님 좀 쉽시다.
맛있는 거 먹어.
<laughs> 너무, 너무 열심히 했어요.
아니, 유하가 글씨를 쓰는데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그 숨소리가 너무 <laughs> 귀여워더라고.
음.
정말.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글씨 더 잘 쓰게 되면은 우리 집사들한테도 한번 편지 써줄래요?
네.
와, 진짜요?
오, 진짜? 약속.
네.
어.
약속. 와.
예.
뭐라고 써줄 거예요, 집사들한테?
고맙습니다.
와,
어.
오늘 다 했다.
와, 진짜 오늘 첫 해외 출장 성공했네요.
<laughs>
유하님 이렇게 그 어린 나이에서 이개국어 가능한 한다는 게 이미 너무 대단하지 않아?
진짜 대단한 거지. 그지?
아니, 우리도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응.
네, 잠시만요.
<laughs>
미안해.
나이스.
오케이. 야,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와, 좀 고민이 해결되는 것 같아요.
네.
오.
와, 진짜 다행이다.
어, 오늘도 성공.
성공. 좀 아쉽지만 이제 좀 가야 되는 시간이 되어가지고 가볼까요?
응. 야, 다음에 놀러 올 거죠?
네.
좋아요. 그러면 갈까?
네.
네.
자, 조심히 내려가.
안녕.
네.
바이바이.
또 봐요.
또 봐요.
또 봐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조심히 가요.
가자. 어, 그냥 어, 너무 이거가 착하다.
너무 귀여워.
우리 첫 번째 해외 출장도 어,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또 다음 손님이 올 거니까 또 이거 치우고 준비를 해보자.
그럼 뭐야 안 되는 거야? <laughs> 치워야지.
빨리 치워!
아이.
<laughs> 야, 네, 어, 역시 이게 첫 해외 출장 임무여서 약간 긴장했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
와, 잘했다, 잘했다. 한글 선생님, 한글 선생님. 그니까.
유아가 너무 착해가지고
맞아. 잘 놀아줬어.
너무 예쁘더라.
음. 그럼 그 다음에는 손님 여기 오시지.
오케이, 한번 고민 카드 먼저 봅시다.
바로. 오케이. 그러면 Let's go.
어?
오?
되게 심플한데?
이거 테니스야?
뭐지?
배드민턴?
파리채?
파리채 뭔데?
벌레 잡는 거. <laughs> 잠자리채일 수도 있고.
<laughs>
음, 뭐지? 이거는 금메달 같은데?
금메달이고.
어, 그러면 스포츠인가 보다. 운동 같은 건가?
어. 그럼 배드민턴 아니면 테니스겠지. 어, 그러면 고민이
아니면 파리 잡기, 파리 잡기.
유주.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이, 그만.
이건 좀 무리했다.
<laughs> 아니,
이 금메달을 땄는데 어디에 둘지 모르겠다. 너무 많아서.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걸 수도 있고
아, 절대 없다고. 너무 큰. 근데 되게 욕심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금메달 계속 네, 생각하고 있어서.
생각하고 있으니까 바로 자,
바로 오케이. 손님 들어오세요. 入ってきてください.
응.
오케이. せーの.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入ってきてください.
入ってください. 예. 아, こんにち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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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んにちは。じゃあ、まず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ソーマです。じゅういっさいです。
じゅういっさい。
じゅういっさいで今小学生
じゃあ、小学校ごねん生。
ごねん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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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あ。
おお。
僕は、あの、にじゅうにさいです。えー、小学校、小、大学校よねん生です。
趣味は？
勉強してないよ。
<laughs>
<laughs> はい、僕はにじゅうにさいで、趣味はバドミントンです。
おー。
でも、さっきはあの、なんか相馬さんの絵を見たんですけど、ちょっと一回し、なんか説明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バドミントンの大会で銀メダルを取ったから、
おー。
おお、
次のじゅうにがつの大会で金メダルを取りたくて。
じゅうにがつ。
おー。
ああ。
ようこそ。
<laughs>
<laughs> でもくがつにもうメダルを取ったんだ。おめでとう。
マジでおめでと
いやー、じゅうにがつにもう一回大会があるんだ。
う。ええ、もうすぐ、すぐやん。
へえ。じゃあ今トレーニングとか頑張ってしてるんだ。
はい。
ニコラスもバドミントンやってたね。
そうだよ。俺もバドミントン選手だったよ。
その時もダブルス。
そう、ダブルだった。シングルですか？ダブルですか？
ダブルスです。
おお。なんかいろいろじゃあ話でき、できそうだね。
確かに。できそうだね。
話す前にちょっとお菓子とか。
確かに。おかしい。
はい。
いえいえ。
オーケー。
じゃあ食べたいものを言ってくれたら僕が取りますね。
飲み物はこれは、
リンゴジュース。
リンゴジュース。
オーケー、リンゴジュース。
お菓子は何が食べたい？それともビスケット。
ビスケット。
ウジはなんか、
じゃあ俺もリンゴジュース。
オーケー。じゃあみんなリンゴジュースにしよう。今日はリンゴジュースの気分だね。
うちゃ。ありがとう。飲む、飲む一緒に。えい。
お疲れ。えあ<laughs> まだ
お、お今じゃないだろう。うん。
リンゴジュース。
リンゴジュース美味しい。
リンゴジュース。ウィジュ羊、あの、韓国から持ってきたお菓子です。
韓国なんだ。
おお。
ど
美味しいです。
う？
美味しいわ、ありがとう。
おーい。
よかった。
かわいい。
相馬くんはさ、バドミントンっていつから？
個人でやってたのはさんさいぐらいの。
ええ、さんさいくらいからもうバドミントン好きだったの？
え
その時は遊びでやってた。
ああ。
ああ
え、でもさっき言ったのはさんさいからあの個人でバドミントンやってて、運動選手はいつからやってたの？
今年しがつぐらい。
ー、おお。
えー、今年なんだ。
でも今年からやって、もうメダルも取って、すごいじゃん。
すぐ金メダル取って。えー、もう、すごいな。
ニコはバドミントンいつ始めた？
いつだろう?さん年生小学校、小学校さんねん生から中学校までやってたから、もうほぼろくねん、ななねんくらい。
小学校さんねん生。えー、すごいじゃん。
えー、でも一緒にやってみたいな。ね。 <laughs>
普段はどういうトレーニングする？
俺はね、<laughs> あの、学校着いたら、朝練の時はほぼランニングとか、あの、夜はもうテクニック。
うん。
いっぱい人数がいるから、スマッシュ、ドロップ、クリアとか大技を練習してます。
うん。僕はあんまバドミントン知らないけど、な、名前がみん、全部かっこいいね。なんかクリアとか、ドロップとか。
確かに。ウィジュの、あの、その、なんとかスマッシュ、なんか聞いたことあるよね。エイジ先生一番有名ななんとか、なんとかなんとかスマッシュみたいなやつ。
何何
ちょっと一回なんか教えてもらっていい？
な、何それ。
トルネードスマッシュ。
だよね、めっちゃ有名じゃないそれ。
トーネードスマッシュね。特別なあの、ラケットがないとダメだけど。
ちりとり。
<laughs> これで、あ、借りていい？ありがとう。
でも気をつけてよ、それは。
それ、確かに。
先週の、もうほぼ。
じゃあ、トーネードスマッシュは、あートーネードを巻き込むために回らなきゃいけない。こうやって。 <laughs> めっちゃ、トーネード
スマッシュスマッシュ
ってやればいい。
どう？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
かっこいい。ありがとう。
次の試合でぜひ。
<laughs> 使わないで。使わないで。
トルネードスマッシュ。
そのなんか一番自信あるポジションとかある？
プッシュとか。
あ、ディフェンスですか？
ネット前に落ちてきたボールをドンと。
あー。
あー。じゃあ、い
今もうロケット持ってるから。
うん、一回見せてくれる？
はい。
おー、すごい。
おー。
相手役してる。
オッケーオッケー。じゃあ俺す、俺からサーブね。
ネットの前に落ちた。に落ちた。
あ、ぐわあー。
わ
えー、すげえ。
あ、これがプッシュなんだ。
そういうことか。
トーマくんの一番好きな。
そのプッシュで決めたらめっちゃ気持ちよくね？ダブル、あの、もう一人と一緒にいつもいるんじゃない？あの人と仲良し。
仲いいです。
喧嘩したことある？
ない。
ええー、それはすごいわ。
したことあるの？
いや、毎日だわ。
あんまり良くなかったね。
いや、仲いいけど、でもいつも喧嘩してる。あの、ちょっとエピソードがあって、俺は子供の時、そう、負けづらいタイプなので、あの、僕は、なんだっけ、一番最初の、あの、お父さん見に来たよ。だからめっちゃ勝ちたくて、ちょっとなんか、めっちゃ本当に気合い入ってて、でも負けた。
自分もめっちゃ怒ってて、なんか悲しくて、なんか俺がパナになんか、なんでなんでそんな、なんか、なんかやってくれないのみ、みみたいなことをなんか強く言っちゃって、それをお父さん見て、あの試合はふたりの試合だからひとりのせいではないし、そう、絶対なんかパナのこと強く言ったらダメって言われたので、それはめちゃなんか記憶残ってて。
うー。
そういう時僕は逆に考えてまだいっかいしか負けてないって考える。
おお。
おお、すごい。
素敵。うわ、すごい。
本当にこのままでもっとずっとなんか頑張ったら本当にめっちゃすごい選手になると思う。
うわ、すごい、そういう考え方。
頑張ってください。
くがつに取ったメダルあるじゃん。持ってきて、持ってきた。
あ。
おお、すごい。
えー、すげえ。
初めて見たかも。こういう、すごい。映画、バドミントンの映画。
スペーシー。
これは
あのろくねん生の人と組んだからろくねんの部だからろくねんって書いてある。
え、じゃあろくねんの先輩たちと一緒にやって、金メダル。
ああ、でもに、えー、すげえ。
すごいじゃん、相馬くん。なんか、相馬くんの試合見たいな。見てみたい。いつか。
確かに、確かに見に行きたい。
じゅうにがつの試合でいい結果あったら、あの僕たちに教えてくれる？
はい。
ああ、ちょっと応援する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
いや、でもこうやって話してみたら、相馬くんがどれくらい、どれほどバドミントンが好きなのか分かっ、伝わって、本当になんか、こっちが尊敬する、本当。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すごい。と、今日ちょっとこうやって話してて、ちょっと自信、なんかついた。
来ました。
絶対勝てるよね。じゃあ、や、約束する？
はい。
あ、でも、ちょっと残念ながら、もう、なんか時間になったので、そろそろ行かないといけないので。
来ていい？
いいよ。
あの、パフェに乗っけるとしたら何のフルーツ乗っけますか？
パ、パ、パフェ。
パフェ。
パフェ、ああ。
僕は、いちごが一番好きで、あの、生クリームといちご入れて食べる。
スマックは
いちごかな。あ、あとシャインマスカット。
確かに。
あ
ちょっと高いけど。
<laughs> 確かに、確かに。 <laughs> わあ、でも、本当に今日来てくれてありがと
あ、ありがとう、そうまくん。
ありがとう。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わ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めっちゃ楽しかった。
じゅうにがつの大会、頑張って。
結果、期待するね。
イェイ。
頑張って、頑張ります。
あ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
かわいい。
아, 어때?
처음 아니야? 이렇게 일본어로 이렇게 지내는 거.
맞아, 맞아. 좀. 그러니까 아직 일본어가 좀 부족한 부분도 있었을 텐데 너무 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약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laughs> 내가 어렸을 때 그런 모습이 약간 보여가지고 되게 신기하고 재미있게 놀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우리 그래도 해외 첫 출장인데 좀 괜찮게 한 것 같아.
음.
야, 고생했다.
음.
나 이제 선약이 있어가지고 집사일지 빨리 쓰고 나 먼저 가, 가볼게.
뭐, 어, 어디 가는데? 뭐, 나 두고 어디 가?
오늘은 유하랑 같이 글씨도 쓰고 이야기도 나눴다. 예의 바르고 마음씨도 너무 예쁜 친구였다. 유하가 우리한테도 편지를 써준다고 약속했으니까 너무 기대가 된다.
예.
다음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의지집사.
오늘 소마님이랑 얘기하면서 제 어렸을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ああ、すごい。
소마님 긍정적인 것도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고 저도 되게 많이 배웠어요. 소마님 그 다음에 십이월에 시합에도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絶対勝てる よね。じゃあ、や約束する？
네, 화이팅! 네, 이거 집사.